네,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CEC입니다. 오늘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좀 이슈보다도 기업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기업 중에 기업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중국에는 공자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데 뭔가요?
누굽니까?
<laughs> 예.
<laughs>
예, 알려주십시오.
예, 뭐, 먹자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먹자요? 아, 이 먹자. 예.
그렇습니다. 그 먹자 갖고 떼돈 번 회사가 있죠.
네.
바로 메이투안입니다.
네. 아무튼 많은 분들이 메이투안에 대해서 많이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배달의 민족 같은 회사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 배달의 민족이지만 중국은 배달의 천국입니다.
아, <laughs> 네, 좀, 예.
<laughs> 그래서 중국말에 그런 말이 있는데요. 이시웨이텐이라고 이 중국의 이제 백성들은 먹는 것을 하늘로 삼는다.
네.
이제 여기에 착안해서 돈을 번 거죠.
네.
그래서 그 배달하는 것을 끝내지 않고 이게 완전히 천하제일의 생활 플랫폼으로 이제 등장을 한 회사가 바로 메이투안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방금 말씀 공자보다 더 유명한 사람, 이게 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냐 그러면 그냥 그 한자는 보지 말고 그림만 보시면 중국의 소비입니다.
네.
소비인데 위에 노란 색깔이 이게 뭐냐면 먹는 겁니다.
노란색이, 네.
먹는 것 증가율이고요. 그리고 이제 검은 색깔이 일상용품이고 그 초록색이 바로 이제 패션 입는 겁니다.
네.
그래서 코로나19로 인해서 김 부장님 앞에 있는 데가 푹 빠지죠.
네.
빠지는데 그대로 지금 가는 건 노란 색깔입니다. 바로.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먹는 건 줄이지 않았다.
먹는 걸 하늘로 삼는데 그렇습니다.
네. 오히려 더 늘었네요.
하늘이 없어질 수 없는 거죠.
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중국은 뭐 배달의 천국인데요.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뭐 일하고 공부할 때도 그랬지만 저도 처음 중국 갔을 때 참 신기했던 것이 그때 제가 했을 때 그 공부하고 했을 때는 설렁탕 뭐 이제 음식 이게 한 그릇에 10원 뭐 이렇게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이 탕 한 그릇 시키는 것은 그건 이제 잘 갖다 주지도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저는 이제 식당을 찾아서 제가 갔었죠.
네. 중국은 식사할 때도 많이 시켜 먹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우리는 그렇게 많이 안 먹으니까 그래서 매일 이제 더운 여름날도 또 추운 날도 밥 먹으러 갔더니 어떤 친구 하나가 저보고 그 왜 가냐고 운동하러 가냐고 그래서 밥 먹으러 간다고 그랬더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니 그 시키면 다 갖다 주는데.
네. 이 시기가 어느 때인데.
네.
그래서 그게 벌써 십몇 년 전이니까.
네.
근데 이제 10원짜리 탕 하나를 시켜도 다 배달이 바로바로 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이제 배달의 뭐 천국인데요.
그 코로나 이전에는 중국 많이 계셨는데 그때도 배달 많이 드셔 보셨어요?
뭐, 그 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뭐 제가 시켜 먹은 게 없죠. 다 이제 중국 분들이 그렇죠.
<laughs> 다 이제 예. 식사 자리가 다 있으시고 하셔서. 예.
시켜 먹을 일 없는데. 근데 이제 이거는 중국에서 지금 제일 큰 배달 앱이 하나 생겼는데요.
네.
<clears throat> 바로 메이투완 디엔핑이라는 회사입니다. 메이투안은 이제 배달 앱이고 디엔핑은 뭐냐 그러면 중국말로 이제 평가한다는 겁니다.
네.
우리 같으면 이제 미슐랭 같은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미슐랭은 이제 하이 퀄리티만 하지만 여기는 이제 동네에 뭐 작은 가게까지도 다 사람들이 자기가 평가를 올리는 거죠.
랭킹을 한다. 아, 그 메이투안이 무슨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뭐 사람들이죠.
<laughs> 아유, 좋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인류를 아름답게 하는 사람들, 이제 먹으면 다 뭐 표정이 좋아지잖아요.
예.
그래서
먹으면서 뭐 싫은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메이투안이라고 하는 이제 배달 앱하고 땅에 평가를 하는 이제 디엔핑이라는 회사가 합병을 했어요. 근데 이게 재미난 것은 이게 양대 축이었는데 아리바바하고 텐센트가 대주주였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둘이가 이제 아리바바하고 텐센트가 그런 일이 좀처럼 없는데 둘이서 합의를 본 거죠. 합병을 한 걸로.
아,
그래서 시장을 거의 이제 독점을 하게 된 거고.
네.
그래서 뭐 거의 지금 이제 배달 앱이 두 개가 있는데, 아, 배고파요. 그럴 때 중국말로饿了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치.
배고파 죽겠어요.
饿死了 뭐 이런 말 하는데, 그 배고파 죽겠어 하는 사이트하고 메이투안하고가 경쟁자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두 놈이 붙는데 지금 메이투안이 한 70%,饿了머가 한 30% 정도, 7대 3의 구도로.
그 원래 사실 얼어먹어도 먼저 나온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근데 메이투안이 뭐 텐센트의 등을 업고, 예.
완전히 일어선 거죠. 뭐 시장 거의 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래서 메이투안이 이제 홍콩 상장이 됐습니다.
네.
근데 홍콩에 상장된 기업들 시가총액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1등은 당연히 탄센트, 2등이 아리바바, 3등이 공상은행, 4등이 이제 핑안, 5등이 메이투안입니다.
네. 텐센트. 네. 네. 음. 아, 대단하네요.
그래서 이게 시총으로 보면 253조.
음.
그래서 뭐 엄청난, 그 밑에 이제 건설은행, 초상은행, 뭐 농업은행, 뭐 이런 이제 쟁쟁한 은행들보다 더 높고요.
네.
그리고 10등 안에서가 징동입니다. 그 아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돌아온 거북이, 미국에서 들어온, 그다음에 샤오미, 이게 한 14등 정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그 넷이즈 왕이가 18등 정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뭐 먹자 천국의 나라에서 먹는 것 배달해 주면서 지금 시가총액 홍콩에서 top 5, 그래서 뭐 253조 가까운 엄청난 이제 이 시총을 가졌고 주가 상승률을 놓고 보더라도 금년에 186% 올라갔습니다.
아, 올해만, 아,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 그렇습니다.
예, 이게 뭐 코로나 수혜주로도 평가를 받았는데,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재미난 게 아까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 칭화대학이 사고 쳤다고.
네.
그래서 이 창업자들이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하버드 출신 애들이 그 스탠퍼드 출신 애들이 이제 회사를 만들어서 빅히트를 했으면 중국의 이제 공대이자 어떻게 보면 최고의 대학이 이제 우리는 <laughs> 북경대학이라고 말씀하는데 중국의 대학 랭킹 1위는 칭화대학입니다.
아, 사실 이제 중국 기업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창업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창업자 스토리가 이 공돌이, 예, 공대생 출신의 창업자다라는 포인트네요.
그래서 이제 사진에 보시는 이 학교가 바로 칭화대학입니다.
네.
제가 이 앞에 이 건물 앞으로 이 MBA 하러 열심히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쫓아다닌 적이 있는데, 어지비진 건 아닙니다.
직접 찍으신 사진인가요? 아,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칭화대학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그 청나라 황실의 정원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캠퍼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저런 이제 아름다운 그림 같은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 창업자가 이 사전 오기한 눈물의 이 창업자들입니다.
네.
그래서 세 사람이 다가 칭화대 출신입니다.
음.
그래서 그 지금 회장을 하고 있는 친구가 7, 9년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치면 2001학번 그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사장 이게 80년생, 그 두 사람의 부사장이 7, 9년생인데 다 이제 칭화대 그 전자공학과, 컴퓨터공학과 거기 이제 친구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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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IT 선수들이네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IT는 잘했는데 사업은 이제 말아보는데 이제 왼쪽에 보시는 사람이 이제 제가 노란색으로 뭘 써놓은 그 이 친구가 지금 사장입니다.
네. 네.
그 회장이죠. 근데 왕싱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비즈니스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 아이디어가 많아서 중국 최초의 SNS인 그 뚜오두오요라는 거 만들어서 말아먹었고, 그다음에 중국 대학생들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많이 쓰는 그 SNS인 사내 그 페이스북 같은 거, 샤오네이 왕도 이것도 말아먹었고, 또 이제 트위터 비슷한 걸 만들어가지고 이것도 반포 왕도 말아먹었고, 또 해외에 있는 이제 그 교민들하고 연결하는 것도 하이네이 왕도 다 말아먹었습니다.
네. 약간 중국의 저커버가 되려다 했다가 실패했었네요.
그렇죠.
네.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정말 우연치 않게 그 밥 배달하는 거를 앱을 만들어서 이제 완전히 대성공을 했고, 그래서 나머지 두 사람도 사실은 이 왕싱하고 같이 이런 이제 SNS 만들어서 다 말아먹다가 드디어 이제 대박이 난 거죠.
네. 네.
그래서 뭐 중국은 지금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천국인데 지금 중국의 배달 앱 같은 걸 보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거의 모든 일상생활의 서비스가 메뉴가 다 들어와 있고, 여기서 차표도 예약하고 음식은 당연히 이제 주문하고 영화도 예약하고 호텔도 예약하고, 그래서 일상생활의 플랫폼으로 들어와 버린 거죠.
네. 음, 네. 아, 그냥 배달앱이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앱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서비스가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설렁탕 한 그릇 시켰다고 하면 몇 분 뒤에 도착하는지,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오토바이 타고 있는지를 이것이 볼 수,
네. 약간 뭐 네이버나 카카오가 배달앱 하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런 느낌으로 사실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나 편리하기 때문에 이거를 쓰지 않을 수가 없죠.
아, 음,
그래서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이게 뭐 메이투안만 하는 게 아니라 알리바바도 아까 말씀드린 얼러마라는 이제 게 있고, 바이두도 이걸 했었는데 뭐 바이두는 거의 의미가 없어졌고, 그래서 이게 텐센트의 메이투안이 거의 7, 알리바바 3 정도.
네,
그래서 이제 밥에서 완전히 그 일상생활의 생활 플랫폼으로 완전히 전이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지금 1등한 이 회사를 놓고 보면 점유율이 거의 뭐 61, 65, 67, 68 계속 이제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고, 그 지금 얼러머 같은 경우는 이제 한 25% 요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네, 네.
근데 이제 재미난 것은 바로 가입자 수입니다.
음.
그 이용하는 사람이 몇 명이냐 그러면 4억 8천만 명입니다.
어우, 야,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음식을 그 주문할 수 있는 가게가 650만 개입니다.
그냥 뭐 그냥 플랫폼이네. 엄청난 플랫폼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2010년 이것은 이제 공동구매 앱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2013년 4년에 4G가 들어오면서 드디어 이제 모바일이 폭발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바일 공동구매를 하다가 결정적인 것은 2015년에 이제 텐센트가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메이투안하고 이제 디엔핑 합병을 하고, 그리고 이제 2017년에 뭐 벤처업계 세계 최고의 기업인 세콰이어가 40억 불을 투자를 합니다.
네, 네.
4조 원을 투자를 해준 거죠.
아,
여기서 완전히 일어서서 이제 그 다음에 홍콩에 상장을 했고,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완전히 생활 플랫폼으로 자리 잡아서 단순한 뭐 이 배달 앱이 아닌 대박으로 갖고, 말씀하신 이게 이제 <laughs> 완전히 뭐 초대형 사고를 친 거죠.
코로나가. 코로나의 수혜를 그냥 받으면서 주가가 그냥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중국의 이런 그 배달앱 같은 경우를 보면은 결국 이제 푸드에다가 플랫폼으로 진화한 건데요. 그래서 엔겔 계수, 그러니까 자기 소득에서 먹는 것의 비중이 얼마냐를 보는데 그게 30 이하로 내려가면 소비가 폭발한다고 그래요. 근데 중국이 2018년, 17년에 요게 30 밑으로 내려옵니다.
네.
그래서 중국이 드디어 이제 소비 대폭발 시대에 들어왔고, 근데 중국이 개인 소비를 뭘 하냐를 보면 제일 많이 하는 게 음식료, 담배, 술입니다. 그래서
소비를 음식으로, 그러니까 그 약간 보복 소비를 먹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중국이 옷 입는 것은 이제 뭐 좀 남루해도 먹는 것은 엄청 이제 고급으로 먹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밥을 하늘로 삼는다 하는 말이 이제 농이 아니고요.
네.
그래서 소비 시장이 한 41조 정도 되는데 GDP 한 40%. 근데 음식료 소비가 한 5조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성장률도 보면 실제로는 소비 전체 성장률이나 음식료 소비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음식료와 관련되는 시장이 이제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갖고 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메이투완 같은 경우가 여행이라든지 숙박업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여행 같은 경우가 한 6조 시장인데 성장률이 13% 정도 됩니다.
네.
이제 놀러를 많이 가는 거죠.
네.
그리고 숙박 같은 건 아직 조금 작고요. 그래서 결국은 중국의 인터넷이 이게 이제 중국의 그 신성장 산업 메이투완 같은 음식 배달 앱이 이게 배달 앱이 아니라 플랫폼으로 진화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고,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모바일 인터넷을 쓰는 사람이 한 달에 실제로 사용한 액티브 유저가 12억 명 정도 돼요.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12배 정도가 이걸 쓰기 때문에 거기서 어마어마한 이제 이 비즈니스 모델이 나온다는 거죠.
다 쓴다고 봐야겠네요, 거의. 네.
그렇죠. 뭐 핸드폰이 없으면 뭐 어떤 생활도 될 수 없는 것이 지금 중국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메이투완 같은 경우를 보면 그 음식 배달 앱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것이 이제 호텔을 예약하거나 음식점에 이제 예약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 그리고 얘들도 이제 무슨 자동차 관련되는 산업까지 또 자전거 관련되는 산업까지 합니다. 하는데 주력업은 지금 이제 그 배달 앱이 가장 크고요. 이익 기여도도 이제 가장 크는데 최근에 가장 주목할 것이 예약 서비스입니다.
네.
호텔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식당 예약해주는 굉장히 빨리 커지고 있어요.
어차피 코로나는 국내 소비 개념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게 이제 굉장히 커졌고, 그래서 지금 뭐 이게 1년 동안에 이 앱을 쓰는 사람이 얼마를 거래를 하냐 봤더니 한 25건 정도.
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이 앱을 쓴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 메이투완 같은 경우는 이 탄센트라는 이제 우리 같은 카카오톡이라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이것하고 같이 연결해서 마켓을 활용하다 보니까 12억 명 가까운 이제 카카오톡 우리 같으면 이 유저들을 이제 자기네 이 플랫폼 안으로 끌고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엄청난 이제 모회사의 후광을 받았고, 그래서 이게 중국의 배달 시장 규모가 우리 돈으로 111조 규모가 됩니다. 우리나라 GDP의 거의 4분의 1 정도 되는 시장인데, 그 중에서 지금 이제 메이투안이 한 17조 정도를 하고 있고, 그래서 2018년까지는 적자였다가 이제 2019년부터 흑자를 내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배달시장 점유율은 대략 한 7대 3 정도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용자가 한 4억 6천 이제 이 정도 되는데, 이게 보면은 어느 지역에서 이걸 많이 쓰냐를 봤더니 메이투완 같은 경우는 1선, 2선, 3선 도시 중에서 3선 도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 특이한 점이죠.
왜 그런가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경쟁이 좀 약한 지역을 많이 골랐다는 거죠. 전략적으로. 그래서 실적 얘기를 조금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메이투안이 뭐 실적을 발표해서 호실적이다, 예상을 넘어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반드시 다 그렇게 보기 어려워요.
네.
그래서 매출액은 한 28% 늘었고, 뭐 경상이익도 300 몇 프로 늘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다 떼고 난 조정순이익은 한 5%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방송을 12월 1일날 찍고 있는데 어제 발표한 실적이죠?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저녁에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보는 것은 뭐 여러 가지 비경상적인 이익 같은 거는 중요하지 않고 데이터를 한번 놓고 보면 이 가입자 수입니다.
네.
그래서 작년 9월하고 금년 9월 사이에 가입자 수가 4억 7,600이 금년인데 작년이 4억 3,500을 한 9.3%밖에 늘지 않았어요.
아, 여기. 네.
그래서 이게 이제 saturation이 돼 간다는 거죠. 그리고 가입 상점의 숫자도 보면 이게 한 10% 정도에 그쳤고, 그리고 이제는 가입자 수가 그렇게 늘지 않는다고 하면 인당 거래 건수가 확 늘어나야 되는데 거래 건수가 26.8건으로 1.1%밖에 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슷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성장하는 건 분명하지만 이것이 이제 새로운 단계로 진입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중국 IB들이 예측한 걸 놓고 보면 금년도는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영향으로 뭐 매출액이 한 14%밖에 이제 안 늘 거다. 그렇게 지금 보고 있고, 내년 같은 경우는 이제 정상화되면 45%, 2022년은 26% 이런 정도로 가는데, 이제 문제는 PER이죠. 그래서 PER이 금년 같은 경우에 한 573배, 내년에 떨어져도 134배, 뭐 2022년까지 73배인데 이제 공이 두 개 이상이 붙으면 이건 PBR이라고 봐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있고, 그래서 최근에 그 메이투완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들이 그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제 많이 답답해하고 궁금해하긴 하는데, 장기 주가를 보면 메이투안이 연초 대비해서 거의 200% 가까운 상승을 지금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옆으로 이제 행보를 하고 있는데, 그렇죠.
네, 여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중국 IB들이 쭉 하는 걸 보면은 이제 메이투안의 valuation이 뭐 알리바바나 그 씨트립이나 동청이나 뭐 이런 이제 회사들에 비해서 PER, PBR, PSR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것은 결국 무슨 얘기냐면 이익을 못 받치면 이것이 PDR이 된다는 거죠.
모래 위에 성이 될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빠른 속도로 이 생활 플랫폼으로 배달앱 말고 다른 쪽에서 이걸 얼마를 버냐, 이게 앞으로는 관건이에요.
그러니까 푸드 딜리버리는 이미 어느 정도 포화했고 성장률이 제한되기 때문에 이런 기반을 갖고 여행 숙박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빨리 성장하는지가 이 메이투안의 숙제다. 주가의 비밀이다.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그걸 봐야지 뭐 최대 딜리버리 서비스, 뭐 가입자가 몇만 명, 몇억 명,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PER이 이게 170배 되는 것을 합리화를 하려면 이것이 이익의 성장 속도가 그 정도로 가줘야 되는데, 아까 보셨지만 3분기 같은 경우도 이익이 슬로우 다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얘기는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다는 거고 신사업에 대한 투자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신사업의 turnover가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IB들이 뭐 예측한 것들 보면 그 상대 비교를 이제 그 한 거를 보면 대략 한 시가총액을 한 1조 4천에서 1조 7천 정도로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되면 지금 한 290달러 선인데 아마 타켓을 아마 354달러 정도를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타켓 수익률이 뭐 지금 대비해서 한 15%, 20%? 그 정도를 지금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놓고 보면 이제 이런 그 딜리버리 서비스 핵심은 중국은 아직도 이제 젊은 인구들이 취업 못한 인구들이 많기 때문에 라이더들이 많은 거죠.
네.
근데 문제는 라이더들의 인건비가 이제 계속 올라가게 되고 또 중국 소득 수준이 올라가게 되면 이제 이 인력들이 이제 빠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죠.
또 임금이 올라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문제가 지금 되고요. 그리고 그 말씀드렸던 이제 가입자 수의 증가가 그게 20%에 대해서 13%, 6%대로 지금 떨어진다는 것.
네.
그래서 새로운 모멘텀을 잡지 못하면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 저도 준비하고 있는 콘텐츠이긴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한 해외 주식 투자 비중 중에 상위 종목들을 좀 list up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중국, 홍콩 합쳤을 때 이 메이투완 디엔핑 한 12위 정도 되는 거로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가의 어떤 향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한번 또 소장님께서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리스크 요인 한번 체크하고 마무리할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이 푸드딜리버리 서비스의 가입자 수가 saturation 상태로 지금 들어가는 것들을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객단가 뭐 어떻게 보면 거래 건수 같은 것이 이것이 이게 대폭적으로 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새로운 신사업에서 비즈니스 모멘텀이 나오지 않으면 이것이 다시 한 단계 take off 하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네. 네.
그리고 뭐 누가 봐도 그렇습니다만 주가가 이론상으로 100%가 올라가면 한 30, 40%의 주가 조정은 이제 auto correction이라고 보는데 지금 200%가, 그렇죠.
가격 조정, 기간 조정.
200%가 지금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물론 그건 이제 코로나 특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중국에서 코로나 특수로 가는 것은 끝났다. 그래서 왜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냐 그러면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자세히 보시면 시진핑 주석도 마스크를 쓰지 않아요.
네.
그래서 10월 말에 있었던 오중전 회의 때 보면 전국에서 올라온 한 200명의 중국의 국가급 지도자도 회의를 하는데 어디 한 사람도 마스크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도 중국하고 conference call을 하는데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고 다른 분들은 중국의 호텔에서 이제 행사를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코멘트를 하고 뭐 이제 축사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중국의 이제 딜리버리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특수로 인한 것은 이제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다 그렇게 봐야 되고 거기에 더 기대해서 하는 것은 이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 새로운 모멘텀을 잡냐 못 잡냐 이걸 이제 포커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메이투완 디엔핑이라는 이 중국의 이 배달의 천국, 네, 배달의 천국 앱에 대해서, 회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